위제로. 위제로. 위제로.
소화불량, 체한, 과식엔 위제로. 서울사이버 대학을 다니고 나의 성공시대 시작됐다. 서울사이버 대학을 다니고 나를 찾는 회사 많아졌다. 서울사이버 대학을 다니고 입학 지원에서 스마트한 강의까지 모바일로 언제 어디서나 서울사이버대학교. 허리는 파고 골반은 리얼 볼륨 up. 허파고리로 지방 싹 끌어올려. 주식회사 365MC. 못 받은 거 받기 힘드시죠?
답답하고 힘든 채권 회수, SM 신용정보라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채권 추심에서 신용조사까지 SM 신용정보가 고객을 위해 애쓰겠습니다.
1600-9300 1600-9300. 땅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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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대찌개 참 맛있어요. 땅스 부대찌개 누구나 쉽고 빠르게 땅스 부대찌개 맛있게 끓여요. 포장 전문 배달가는 땅스 부대찌개.
안녕하세요, 이찬원입니다. 발이 편하면 하루가 편하죠. 바로 서서 바로 신는 바로인 슈즈. 특허 기술의 놀라운 착화감으로 신을 때 편하고 신을수록 더 편안한 바로인을 경험해보세요. 편안함의 시작, 바로인 슈즈.
나를 안아주는 방송, 사랑하기 좋은 날 이금희입니다.
사랑하기 좋은 날 이금희입니다. 신승훈, 김고은, 해, 달, 별, 그리고 우리.
봄을 띄우며 무더웠던 여름을 지나 분홍빛 가을 외롭고 긴 겨울.
건너 머나먼 저 지평선 고난의 바다를 건너서 내게 달려와준 너에게 난 정말 고마워. 고요한 달빛 아래 어둠을 밝히는 별 하나, 밤하늘 벗삼아 사랑의 춤을 추는 우리, 저물어가는 하루 그보다 더 밝게 빛나던 아름다운 너의 두 눈에 영원을 말하네. 사랑한다는 말이 가끔은 서툴고 흔들리겠지만 날 믿어달라는 그 말, 그 말의 무게로 버거울지라도 그래도 나는 좋아. 기약 없는 청춘의 한가운데 사랑하는 우리가 있으니, 우리가 있으니 다 괜찮을 거야. 산다는 게 그래, 영원한 건 아무것도 없어. 허나 그렇더라도 변하지 않는 게 있다면 지금 내가 여기 이렇게 네 곁에 있다는 것. 사랑한다는 말이 가끔은 서툴고 흔들리겠지만 날 믿어달라는 그 말, 그 말의 무게로 버거울지라도 그래도 나는 좋아. 기약 없는 청춘의 한가운데 사랑하는 우리가 있으니, 우리가 있으니 함께 걸어가자. 기억해줄래? 두근두근대던 가슴으로 빛나던 날들, 설레임 가득했던 우리의 찬란한 시작, 세상 누구도 부럽지 않았던 너와 나의 작은 우주. 사랑해 너를 이 말 한마디 하기가 그리도 어려워서 밤새도록 어색하게 혼자 준비했던 말, 저 하늘에 뜬 해와 달과 별과 구름에게 약속할게. 기억해줄래? 두근두근대던 가슴.
당신의 재산은 안전한가요? 창고나 공장, 토지 임대 계약 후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막대한 처리 비용과 법적 책임을 떠넘기는 신종 사기 수법, 폐기물 불법 투기, 피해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첫째, 임대 목적과 임차인의 신원을 철저히 확인하세요. 둘째, 시세보다 높은 금액을 제시하며 단기 임대를 요구할 땐 일단 의심해보고. 셋째, 계약 후엔 임대 용도에 맞게 사용 중인지 주기적으로 점검해주세요. 피해를 막는 유일한 방법은 당신의 관심과 확인입니다. 이 캠페인은 기후에너지 환경부와 한국환경공단이 함께합니다.
KBS 쿨 FM 57분 교통정보입니다. 화요일 퇴근 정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울시내 주요 간선도로는 동부간선도로 의정부 쪽으로 군자교에서 장안교 부근 3차로에 고장난 차가 있어서 주의하셔야겠고요. 성수 분기점 연결로부터 장안교, 더 지나 월릉분기점부터 상계교 사이로 각각 어렵습니다. 북부간선도로 종암분기점 방향은 구리 나들목에서 월릉분기점까지 쭉 밀리고 있고요. 강변북로 일산 쪽은 한남대교부터 월드컵대교 사이로 주춤합니다. 구리 방향은 방화대교부터 천호대교까지 더디게 지나고 있고요. 올림픽대로 공항 쪽도 성수대교부터 가양대교까지 어렵습니다. 하남 쪽은 방화대교에서 가양대교 이후 다시 동작대교부터 영동대교까지 정체입니다. KBS 쿨 FM 57분 교통정보 김민혜였습니다.
한 모금의 즐거움, 한 입의 달콤함. 커피, 베이커리, 디저트, F&B 최신 트렌드를 만나보세요. 커피로 연결되는 비즈니스 플랫폼 2025 카페 앤 베이커리 페어 11월 5일부터 8일 킨텍스에서 만나요. 동시개최 카페 프랜차이즈 특별관.
여러분, 제가 볼륨을 제대로 즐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매일 저녁 8시 KBS 쿨 FM에 오시면 저를 만나실 수 있는데요. 참여까지 하면 더 재밌어요. 요즘 어떻게 지내는지, 참지 못하는 건 뭔지 얘기해 주셔도 좋고요. 전혀 모르겠는 연애 이야기도 좋아요. 저랑 속닥속닥 떠들러 오세요. 어렵지 않죠? 내일에 내가 듣겠지 뭐. 뭐 이런 생각으로 미루지 마시고요. 오늘 들으러 오셔야 돼요. 아셨죠? 오마이걸 효정의 볼륨을 높여요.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으로 여러분을 모십니다. 매일 밤 10시 편의
KBS.
잠시 후 7시에는 사랑하기 좋은 날 이금희입니다가 이어집니다. 89.1MHz KBS 쿨 FM입니다.
여기서 만나. 언제나 네 옆에 있을게.